화창한 봄 날씨 만끽하셨나요? 쌀쌀했던 아침과 달리 낮부터는 따스한 남서풍까지 불어들어 기온도 쑥쑥 올랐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높아져 여름 더위를 보이겠는데요. 청주 한낮 기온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절이 점점 여름에 가까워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큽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맑은 날이 계속되면서 대기는 더욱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청주와 영동에는 건조주의보까지 내려졌는데요. 여기에 강한 바람까지 예보됐습니다. 불씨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맑은 하늘이 펼쳐지겠는데요. 다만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안개가 끼겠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높게 출발합니다. 청주 13도, 충주 8도, 제천과 보은은 7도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은 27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청주와 진천 28도, 충주 27도, 제천은 26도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기온은 30도 가까이 올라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